친절한 선주씨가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어느새 가까워지기 시작한 소우와 선주의 관계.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상아와 남진이 도끼눈을 하고 째려보는 중인데요. 지난 회에는 선주를 위해 세미나 자리에서 디저트를 가져다준 소우의 모습이 그려졌죠. 상아는 그런 소우를 보고 묘한 질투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찌질한 남진 역시 소우가 선주 곁에 있는 것이 신경 쓰이게 되는데요. 소우는 딱히 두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야근을 하는 선주의 곁을 지켜줍니다. 한편 상아는 소우가 이야기한 기찻길에 꽂혀 자기 멋대로 해석을 하는데요. 이게 다 소우에게 미련이 있어서 보여주는 반응인 것 같습니다. 조만간 상아가 남진을 떠나 소우에게 매달리는 전개가 이어질 것 같네요. 그 가운데 미주는 우상과의 식사 자리에서 헛구역질을 하게 됩니다. 이를 목격한 헤라는 그 길로 약국으로 달려가 임테기를 사오게 되는데요. 테스트 결과는 역시나 임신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만우는 까마귀가 나오는 딸의 태몽을 꾸게 되는데요. 여러 해석이 있지만 흉몽 쪽으로는 불행이나 손실, 불길한 소식, 불청객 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까마귀를 내쫓는 꿈은 귀인이나 좋은 기회를 놓치는 일이 생기는 거라고 하네요. 헤라는 어쩔 수 없이 두 사람의 결혼을 허락해 주려 합니다. 하지만 가족에 관해 거짓말을 한 미주는 차마 진실을 고백하지 못합니다. 솔직히 헤란이 결혼을 허락해 줄 거라고는 예상치 못했습니다. 보통 막장 드라마의 엄마들은 임신한 여자에게 아이를 지우라고 하는데 말이죠. 한편 우상은 정식으로 결혼을 인정받기 전까지는 엄마를 속이자고 합니다. 대신 결혼 전까지는 괜한 구설수에 오를지 모르니 본가로 돌아가라고 하죠. 가족들 모두 이런 사실을 알고는 한바탕 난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미주의 등장인물 정보를 보게 되면 그녀를 미혼녀라고 소개합니다. 즉 그녀가 우상과 결혼해 행복하고 순탄한 결혼 생활을 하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아마도 추하의 농간으로 미주의 거짓말이 밝혀지고 아이를 지우라는 압박을 받으며 쫓겨날 듯 하네요. 하지만 미주는 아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출산해 혼자서 아이를 키우게 되나 봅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